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비 보려고 좀 멀리 왔어요. 그리고 그 나비 보러 가는 길에 풍경이 멋져가지고 어딘지 모르겠지만 그냥 차를 잠깐 멈췄습니다. 봄 같죠? 또 여기저기 그냥 또 돌아다니고 있는데 오늘은 지금 아니면 볼 수 없는 나비를 보려고 찾아가고 있어요. 아직 한 번도 못 봤기 때문에 볼 수 있으면 좋겠죠. 네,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눈이 안 녹았어요. 네, 지난번에 왔던 곳을 혼자서 다시 왔는데 두 번째지만 나비를 보러 오는 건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나비를 볼 수 있을지 없을지를 모르겠어요. 근데 벌써부터 좋습니다. 분명히 나밖에 없을 거예요, 여긴. 되새 무리가 엄청나게 많네요. 지금 잘 들어보세요, 소리. 얼른 찍어야 되겠다. 네, 오늘 저 혼자 이렇게 막 돌아다닐 거라 생각했는데 관광버스 한 대가 와서 단체 등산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차피 등산객들이랑 거리를 벌려야 되니까 여기 한번 돌아다녀 볼게요. 네발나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조용하네요. 네, 선크림이고 뭐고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책 넓은 모자 어울리진 않지만 그냥 썼어요. 네, 여러분 지금 제가 처음 보는 청띠 신선나비일 거예요. 같이 보고 계십니다. 처음 보는 나비야.
네, 지금 이런 곳에서 청띠 신선 나비겠죠? 네, 찾아보고 있어요. 쉽지 않아요. 네발나비는 당연히 볼 줄 알았는데 또 나무에 앉은 모습은 또 보기 힘들거든요. 근데 나무에 앉은 모습 봤고, 오늘의 메인은 공작나비를 보려고 온 거지만 청띠 신선나비를 봤으니까 일단 오늘은 성공이다. 네. 오늘 공작나비 못 보고 가도 많이 아쉽지는 않을 것 같다. 네, 정신이 없었어요. 정리하면 오자마자 처음 본 새 무리들을 봤다. 그리고 혼자 걸을 줄 알았는데 등산객을 실은 관광버스가 왔다. 네발나비도 보고 생각지도 못하게 기대하지 않았지만 청띠 신선나비도 봤다. 공작나비는 아직 못 봤다. 그리고 풍경이 너무 좋다. 그렇습니다. 더 내려가 볼게요. 네, 여러분 드디어 오늘 목적 한 발을 이뤘습니다. 공작나비를 봤어요. 길가에 앉아서 햇빛을 쬐다가 이제 지나가는 네발나비나 뿔나비가 있으면 날아올라서 괴롭히고 다시 앉고. 생각보다 작았다. 예, 일단 그게 첫 느낌이고, 그 날개에 빨간 눈 너무 예쁩니다. 오, 네, 엄청 덥습니다. 네, 오늘 정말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5종류의 나비 봤네요. 공작나비, 우리나라에 이런 나비가 있구나 싶을 정도로 너무 아름답고, 청띠신선나비 봤고, 산네발나비도 처음 보고요. 그냥 네발나비도 보고 뿔나비도 보고 5종류 봤네요. 갈수록 새롭게 보는 나비들은 줄어들 것 같기 때문에 오늘 3종류의 나비를 처음 본 건 대성공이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집에 가야 되겠어요. 안녕히 계세요.